오늘은 경기옛길 봉화길 제5길 남천주길 걷기 위해서 나왔습니다. 이곳에서 시작해서 설봉산을 오르고 최종 목적지는 부발역이 되겠습니다. 난이도 보통 17km 되겠습니다. 검색하다 보니까 설봉산이 동그랗게 환종주를 할 수 있을 그런 산들이 이어지더라고요. 경기옛길 코스만 따라가면 여러 봉우리를 다 둘러보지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쉬울 것 같아서 좀 더 길게 다른 봉우리들도 찍어보고 설봉산을 정복하도록 하겠습니다. 초반엔 번화한 이천 대로를 따라서 걷네요. 5길의 이름은 남천주길입니다. 신라시대 때 이천을 남천주라고 불렀다고 합니다. 오늘 길을 걸으면서 옛 이천의 향기를 잔뜩 맡을 수 있지 않을까 싶네요. 오늘도 같이 끝까지 걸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늘 감사하지만 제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건 여러분들의 댓글입니다. 2km쯤 진행하니까 큰 길 바로 뒷골목으로 오게 됐습니다. 여기가 도예촌 쌀밥거리라고 하는데, 와, 맛난 이천 쌀로 만든 음식을 먹을 수 있는 그런 곳인가 봅니다. 배고프지만 <laughs> 저는 시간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냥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 사기막골 도예촌 방향으로 갑니다. 이천은 또 도자기로 유명한 고장이죠. 약간 인사동 느낌도 나고 그렇습니다. 화계사로 올라가는 갈림길에서 우측으로 설봉산 정상 방향으로 봉화길을 진행합니다. 와, 오늘 나와보니까 완전 초록초록합니다. 벌레들도 엄청 많아졌고요. <laughs> 곧 여름이 오겠구나 싶은 생각이 듭니다. 여기서 도드람산 방향으로도 갈 수 있습니다. 몇 달 전에 시속 4KM님이 다녀오셨던 그 도드람산, 저는 설봉산 정상 방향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정상 방향으로 이렇게 가파르게 열심히 올라가야 되는 구간입니다. 아이고, 간만에 스틱을 갖고 왔는데 가져오길 잘한 것 같습니다. 스틱은 한쪽만 쓰시는 게 아니고 원래 양쪽을 써야지 의미가 있습니다. 아까 그 이정표 있는 곳에서부터 계속 정상까지 계속 치고 올라갑니다. 야, 여기 진짜 제대로 등산 코스인데 아, 이제 올라가는 거 다 끝났나 했더니 또 한 번 나오네요. <laughs> 지도를 보니까 봉화길은 설봉산 정상도 안 가는 것 같아요. 저는 오늘 온 김에 일단 설봉산 정상도 찍고 주변에 백운봉, 이섭봉이라는 또 다른 봉우리도 있어서 그곳까지도 들렸다가 하산하도록 하겠습니다. 설봉산 정상까지 100m만 가면 되는데 봉화길은 지금 호암약수 방향으로 좌측으로 이리로 가라고 합니다. 정상인데 단체로 오신 분들이 계시네요. 군인들인가? 희망봉이라는 돌도 세워져 있네요. 여기가 설봉산 정상입니다. 정상에 진작 왔는데 군인들이 잔뜩 와서 지금 인증사진을 찍고 있어서 <laughs> 영상 안 찍었으면 그냥 진행했을 텐데 기다리고 있습니다. 야, 이분들 때문에 저는 무한 대기 중입니다. 단체 사진을 엄청 오래 찍어요. 아, 속상해라. <laughs> 쉬고 싶지도 않은데 억지로 쉬어야 됩니다. 설봉산 정상입니다. 이거 찍기 힘들었습니다. 이분들이 오래 있어서. 아까 희망봉처럼 이렇게 부학봉이라는 또 봉우리가 있습니다. 지도상에는 딱히 표시는 안 돼 있는 그런 봉우리네요. 군인이고 나발이고 진짜 단체로 와서 정상석을 10분 동안 차지하고 있는 게 맞나 싶네요. <laughs> 자기네들 사진 찍을 때면 모였다 흩어졌다 하면 될 텐데 정상석 주변에서 계속 있으니까 뭐 영상이나 사진을 찍을 수가 없는 거예요. 유튜브에 올리는 영상이니까 중요한 곳은 모두 남기고 싶어가지고 결국 짜증나지만 기다렸다가 찍고 갑니다. 500년송 바로 옆에 백운봉 돌이 세워져 있습니다. 조그마네요. 모르고 지나칠 뻔했네요. 다시 백운봉 방향으로 원래 되돌아가려고 했었는데 되돌아가는 게 좀 힘들 것 같아요. 계단도 엄청 많이 올라야 되고, 그래서 그냥 이섭봉을 찍고 그대로 하산하는 방향으로, 그게 훨씬 편할 것 같습니다. 봉화길 코스를 덜 따라가게 되지만 안 되겠습니다. 너무 체력 소모가 많을 것 같아서 이대로 진행하겠습니다. <laughs> 여기가 이섭봉입니다. 설봉산 정상석 빼놓고는 다 이렇게 쬐끄만하게 있네요. 고려 태조 왕건이랑 뭔가 관련 있는 그런 이섭봉인가 봐요. 예, 흙 묻어서 자세히는 안 보이네요. 그리고 미세먼지가 좀 물러갔다고 했는데도 멀리까지는 잘 안 보이네요. 원래 봉화길 방향으로 진행을 했으면 설봉 산성의 흔적도 봤을 텐데 이쪽으로 진행을 하니까 산성 흔적도 못 보고 가네요. 그렇게 많이 힘들 것 같지는 않으니까 설봉산 혹시 오시게 된 분이 계시다면 산성도 보시고 산 정상도 찍으시고 쭉 한 바퀴 돌아보시면 어떨까 싶네요.
일단 설봉산 정상을 찍으시면 그 다음에 백운봉까지는 아주 편한 길이고, 그 다음 이섭봉까지는 내려가는 과정이 좀 길긴 한데 다시 되돌아올 거 아니라면 이섭봉도 아주 쉬운 그런 봉우리입니다. 좋아서 하는 일이 의미가 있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이 유튜브도 제가 길을 걷고 산을 오르는 걸 좋아하니까 자연스럽게 하고 있잖아요. 누가 많이 보건 안 보건 만 2년 넘게 올리고 있습니다. 막 그런 유튜버들도 걸리곤 했잖아요. 혼자 캠핑하는 컨셉이었는데 혼자가 아니라거나 그런 거? 그런 거는 사실 제가 볼 때 좋아서 캠핑을 했다, 좋아서 등산을 했다 아닐 거란 생각이 듭니다. 돈이 된다 이러니까 그렇게 속이면서 하지 않았을까요? 분명히 순전히 재미있지만은 않았을 겁니다. 어떻게 하면 더 돈이 될까 이걸 고민하면서 했겠죠. 저는 아직까지 그런 고민을 하지 않고 순전히 제가 원하는 영상을 찍고 원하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저는 대형 채널 영상도 잘 보지 않아요. 그런 영상을 보다가 무의식 중에 의식하게 될까봐 그것도 싫고 <laughs> 성격이 마이너한 그런 타입이라서 그런지 좀 작은 채널의 영상을 보는 게 좋더라고요. 대형 채널은 제가 안 봐도 수많은 분들이 봐주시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안 봐도 돼 이런 생각도 들고요. 그렇지만 좀 작은 채널은 서로 상부상조하면서 소통하면서 보면 좋다 이런 기분이 들어서 그런 영상들을 보는 편입니다. 저는 소통을 중요하게 생각하니까 대형 채널에 아무리 제가 열심히 댓글을 달아도 한번 답글 받기도 힘들잖아요. <laughs> 물론 크건 크지 않건. 오, 뱀이다. 오, 오. 아, 올해 첫 뱀 봤어요. 지금 깜짝 놀랐다. 오, 야, 전 뱀 엄청 무서워하거든요. 오, 소름 돋았어. 와, 와, 도망친다. 야, 무슨 얘기하고 있었죠? <laughs> 아, 대형이건 그렇지 않건 재미가 있으면 볼 겁니다. 근데 저는 굳이 큰 채널이라고 더 재밌고 그런 생각은 안 들어서요. 유명한 채널, 대형 채널 찾아서 보지는 않습니다. 어우, 깜짝이야. 정신이 번쩍 드네요. 뱀 봤더니. 사실 저 등산 여러 번 하면서도 살아있는 뱀 이렇게 가까이서 본 경우는 많지는 않거든요. 운이 좋았는지 그랬는데, 와, 오늘 진짜 코앞에서 봤네요. 깜짝이야. 거의 다 내려왔습니다. 쉽네요. <laughs> 제가 올랐던 들머리 기준으로는 설봉산 오르는 방향이 좀 가파르긴 했는데, 정상 다 와서는 그 다음부터 백운봉, 이섭봉까지는 아주 쉬웠습니다. 설봉산 정상을 찍고 이 백운봉까지 찍은 다음에 이섭봉을 찍고 다시 되돌아와서 이 설봉산과 백운봉 사이로 내려와서 영월암, 삼형제바위, 설봉서원 이쪽으로 오려고 했는데 이 하도재를 내려왔을 때 이 계단이 너무 많아가지고 이걸 다시 올라가기가 엄두가 안 나서 그냥 이섭봉을 지나서 쭉 왔습니다. 여기까지 설봉 저수지 설봉호로 왔습니다. 짠, 여기가 설봉 저수지 설봉호입니다. 설봉호 주변에는 박물관도 있고 세계 도자센터도 있고 조각공원도 있습니다. 아주 볼거리가 많은 공원인 듯 하네요. 저는 설봉공원 방향으로 한번 되돌아 가보겠습니다. 호수 주변 산책로도 아주 잘 되어 있네요. 이 설봉공원 안내도 바로 뒤편에 있습니다. 이천관광 안내소가 있고요. 여기 있습니다. 뒤에 가려져 있어서 못 찾을 뻔했네요. 오, 가이드북도 안에 있네요. 봉화길을 그대로 따라왔으면 이 설봉산성도 봤을 텐데 지금 다시 올라가기에는 너무 힘들죠. 포기. <laughs> 이천시립월전미술관입니다. 미술품 보러 온 건 아니고요. 여기 지나가다 보니까 꽃이 아주 예쁘게 펴 있어서 이거 찍으러 왔습니다. <laughs> 이게 수사해당화라고 하나봐요. 아, 이런 꽃 처음 본다. 벚꽃인가 했더니 클라이밍 하는 곳도 있습니다. 이 공원 일대가 이천 시민한테는 진짜 아주 다양한 체험과 볼거리를 제공해주는 공간이네요. 여유가 있으면 저도 미술관도 보고 박물관도 가고 그러고 싶네요. 아까 설봉산 정상에서 내려다 봤을 때 물이 보이더니 그게 여기였군요. 이제 이 공원을 벗어나서 마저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설봉산도 좋고 이 공원도 좋고 아주 좋네요. 종점인 부발역까지 7.4 남았습니다. 야, 진짜 퇴근 시간 딱 걸리겠는데. 아, 꽃은 예쁘다 참. 안흥지를 지나서 가게 되어 있거든요. 그 중간에 애련정이라는 정자도 있는데 지금 보수공사 한다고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에헤이, 3월 20일까지 딱 며칠 앞두고 지나갈 수가 없네요. 안흥지는 이런 모습이에요. 연꽃들도 많이 필 것 같네. 이렇게 아파트가 주변에 있고 도심 속 아름다운 공원이 되었네요.
중리천을 따라서 부발역까지 갑니다. 이제 진짜 뭐 별거 없습니다. 그냥 평이한 그냥 하천길입니다. 아까 얘기하던 좋아서 하는 일 얘기에 일화를 덧붙이자면, 봉준호 감독이 12살 때부터인가 영화 감독이 되고 싶어가지고 그것만 바라보고 산 거죠. 그러니까 옥자를 만들고 힘을 다 쏟았을 때도 바로 다음 영화 기생충 작업에 들어갈 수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좋아서 하는 일이니까 다음 것도 계속 하고 싶은 거지. 저도 좀 비슷해요. 누가 시켜서 하는 것도 아니고 돈이 되는 것도 아닌데 경기 둘레길 걸었고, 그거 끝내자마자 서해랑길도 걸었고, 그것도 다 끝내자마자 해파랑길 걷고, 또 중간중간 이런 경기 옛길이나 다른 길들 걷고 산도 가고, 누가 가라고 가라고 밀어붙이는 것도 아닌데 제가 좋아서 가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재밌고 할 맛이 납니다. 누가 깨우지 않아도 새벽같이 일어나서 나오고, 싫은데 억지로 하는 일이면 어떻게 새벽에 일어나고 그러겠어요. 진짜 일어나기 싫지. 저도 언제까지 이렇게 다닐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일단 21년도부터 지금까지는 자발적으로 잘 다니고 있습니다. <laughs> 이마트 후레쉬센터가 이천에 있었군요. 이 복잡한 중부대로를 따라갑니다. 불금에 다들 어딜 가는 걸까요? 종점 근처에서 시간을 때우다가 돌아갈까요? 너무 퇴근 시간에 끝나는데. <laughs> 지옥철 타기 싫은 분은 아예 시간을 다른 곳에서 보내다 늦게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던데 저도 그렇게 할까요? 오비 카스맥주 이천 공장이 여기에 있네요. 한국 맥주 맛없다 맛없다 해도 <laughs> 공장에서 바로 나온 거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하던데 궁금하네요. 들어가고 싶다. <laughs> 맥주 공장 지나서 대로변을 계속 따라가는 대신에 마을 통해서 대로랑 좀 떨어져서 부발역까지 가게 해놨습니다. 이게 좀 돌아가는 기분이라서 싫다면 그냥 큰 길 따라 가셔도 될 것 같은데 저는 좀 소음도 피할 겸 코스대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한적하니 좋네요. 부발역 다 왔거든요. 여기 타는 데까지 2분 만에 갈 수 있을까요? <laughs> 2분 뒤에 오는데 못할 것 같네요. 이거 못하면 거의 15분 정도는 있어야지 올 것 같은데 다음 거 타야겠네요. 아무튼 오늘 봉화길 제5길 19km 정도 걷고 끝냅니다. 산도 공원도 들르니까 기분이 상쾌하니 좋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안녕.